국민을 기만하고 임명권자를 기만해서 기만술로 정권을 잡은 거 아니냐.
네. 네. 아하.
그렇기 때문에 사이비 정권이라고 본 겁니다.
지난 정부에서 서울중앙지검장을 지냈으나 이번 정부 들어 좌천된 이성윤 검사장이 지난 팔 일 법무부의 사의를 표명한 이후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강도 높은 비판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검사장은 오늘 에스엔에스 사직서를 제출하였습니다라며 민생이 파탄에 이르렀음에도 살인도 칼춤이나 추고 있는 윤석열 정권에게 묻는다. 국민의 삶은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이 검사장은 혈세 오백칠십팔억 서대고선 순방이 곧 민생이라 주장하고 정의와 공정의 화신인 양 온갖 레토릭을 쏟아내더니 김건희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지기만 하는 윤석열 사단에게 정치가 무엇인지 다시 물었는데요. 이어 정치의 본질은 민생을 돌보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것이라며 용산궁 밖으로 나와 주변을 살펴보라. 국민은 더 이상 사이비의 운명을 맡길 생각이 없다. 국민이 느끼는 모욕감과 분노도 극에 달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이 검사장은 저는 김건희 특검의 소명을 받게 된다면 결코 피하지 않겠다고 공개적으로 약속드린 바 있다며 뻔뻔하게도 윤석열은 국민의 칠십 퍼센트 찬성하는 특검법을 거부해 이제는 직을 내려놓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검사장은 또 앞으로 윤석열 사이비 정권을 끝장내고 윤석열 사단을 청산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최선봉에 설 것이라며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실 것이라 믿는다. 라며 총선에 나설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사법 리스크가 변수인데요. 김학의 출국 금지 수사방해 혐의로 오는 이십오 일 이심 선고가 예정되어 있어 그 이후에 본격적인 총선 행보에 나설 것으로 예상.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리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